자, 8회 갑니다. 1번. 사실 항등식에 대한 얘기인 거지. 그냥 4에 ax제곱 플러스 4b가 여기가 이제 2ax의 제곱이 되니까 4a 제곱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4. 그러니까 4a가, 그러니까 4b가 4니까 b가 1인 거 쉽게 알 수 있고 4a 제곱 플러스 1이 4a다. 그럼 a가 여기가 이제 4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이 0이 될 테니까 a가 2분의 1인 거죠. 따라서 f의 2는 2분의 1 곱하기 4 더하기 1이라서 3이겠다. 자, 이렇게 완료하시면 될 것 같고, 2번 3차 함수가 있는데 일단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원점을 지나는 3차 함수겠지. 각각 이제 A의 의미는 뭐냐면 변곡점인 거고, 변곡점에 영향을 주는 애지. B에 영향을 주는 거는 원점에서의 미분계수, 뭐 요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일단 f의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거 가지고 뭘 해석을 하시려고 하면 안 되고, 이건 값 조건이 아니라 부등식 조건이기 때문에 그냥 계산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1 넣어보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러니까 일단 a가 b보다 크다라는 거 알 수 있고, f1과 f의 마이너스 1 그냥 계산하시는 거예요. 1 더하기 a 더하기 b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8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어차피 a가 날아가면서 정리를 하고 나면 b가 3보다 크다가 나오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합치면 a가 b보다 크고 3보다 크다라는 결론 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기역에서 일단 물어보는 거는, 근데 기역에서 물어보는 거는 prime x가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일 테니까 얘는 0의 판별식을 써보면 a제곱 마이너스 3b가 돼서 이 조건 사용하면 이게 0보다 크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니은에서는 f'의 이제 양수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 자, 그 정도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대칭축, 그러니까 변곡점 자체가 지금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3분의 a라는 거 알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a는 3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3분의 a는 마이너스 1보다 일단 작은 거지. 그러니까 일단 실근을 두 개 갖는 거는 기역에서 확인이 됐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지금 작아. 근데 마이너스 1이 어딨냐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근데 또 이제 b는 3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서 b의 의미가 뭐냐면, 그러니까 0은 이런 데 있어야 되는 거죠. 확실하게. 이게 3보다 크니까. 근데 0이 여기 있는 거지 마이너스 1과 1이 어디 있는지 뭐 알 수가 없지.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있고 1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니은은 주어진 정보만으로 알 수가 없다. 디귿은 이제 다시 저 방정식에 대한 해석이니까, 자, 이거는 3차 함수의 개형을 어디까지는 알 수가 있냐면, 자, 여기가 일단 마이너스 3분의 a고 0이 무조건 어디 있어야 되냐면 b가 3보다 큰데 이게 원점에서의 미분계수이기 때문에 0은 이런 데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증가하는 부분에 이제 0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왜 0을 잡았냐면 여기에 지금 fx는 f'-kx를 해야 되는데 얘가 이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잖아. 근데 실근수가 두 개여야 되니까 접해야 된다는 거고, 디귿의 의미는 결국 요 점에서 원점에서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냐에 대한 얘기인 거야. 이렇게 하나 그을 수 있고 저쪽에 가서 요렇게 하나 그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자, 지금 이 실근수가 이제 두 개가 되겠죠. 얘는 밑에 가서 저기 가서 여기 가서 이렇게 만나고 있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얘가 지금 f'-kx인데 요 직선 자체가, 그럼 이 f'-k로 가능한 거는 여기에 k1이 있으면 여기에 k2 이렇게 있을 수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요렇게 이제 0이 있고 하나가 요거랑 이제 미분계수가 같은 순간이 이런 데 하나 더 있을 거니까 여기가 0이 있고 여기 뭐 k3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0이라고 하지 말고 k3, k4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총 4개가 있다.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옳은 거는 기역과 디귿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문제고. 자, 3번. 일단 이 함수가 1, 2에서 불연속이다. 그러면 무조건 얘가 불연속일 가능성이라도 생기려면 f가 이제 x-1과 x-2를 인수로 갖고 있는 거죠. 자, 이거의 의미는 2에서의 미분계수가 4라는 거니까 여기 1이고 여기 2인데 여기서의 미분계수가 4가 되려면 최고차항이 몇이어야 될까? 요 길이가 지금 1이니까 최고차항이 4여야 되겠죠. 미분계수가 4가 되려면. 그러니까 따라서 F4는 4까지의 거리를 그냥 재시면 되죠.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돼서 24가 되시겠죠. 자, 4번이 좀 이제 길고 좀 귀찮은 문제인데 하나씩 해볼게. 자, 일단 요거는 수열의 합이 지금 주어져 있는 거야. 수열의 합이 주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n에다가 1부터 대입을 하시는 게 맞겠죠? 1 대입하면 f1은 f1 곱하기 f의 n2. 그럼 요거를 뭐 날리고 이러는 게 아니라 F1로 끌어내면 F2-1이 0이기 때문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F1이 0이거나 F2가 1이다. 자, 요걸 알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는 이제 n이, 이게 n이 1일 때고 n이 2 이상부터는 fn은 sn-sn-1이니까 fn의 fn 플러스 1에서 fn-1 fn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fn으로 묶어 생각을 하면 fn 플러스 1 마이너스 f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0 이렇게 되기 때문에 n이 이제 2부터 내가 대입을 해보면 f2가 0이거나 아니면 f3 마이너스 f1이 1이거나 f3이 0이거나 f의 4 마이너스 f2가 1이거나 f4가 0이거나 f의 5 마이너스 f3이 1이거나 f의 5가 0이거나 f의 6 마이너스 f4가 1이거나 그 다음에 이제 n이 1일 때 성립하는 걸 다시 써보면 f1이 0이거나 f2가 1이거나. 자, 이 중에서 이제 몇 가지를 선택을 잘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일단 나 조건에서 n이 3, 4일 때 평균 변화율이 양수가 아니다 그랬죠. n이 3, 4일 때. 그러니까 f5 마이너스 f3 요게 이제 양수가 아니어야 되고 2분의 f의 6 마이너스 f4 이게 양수가 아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0 음수다. 0 이하다. 이게 0 이하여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요게 성립할 수가 없죠. 나 조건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것도 성립할 수가 없죠. 나 조건 때문에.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는 반드시 성립을 해줘야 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알고 있는 걸 좀 다듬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F4가 0인 거 성립하고 F5가 0인 게 성립하고 F3이 0이거나 아니면 F4 대입하면 F2가 마이너스 1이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 F2가 0이거나 F의 3 마이너스 F1이 1이거나 F1이 0이거나 F2가 1이거나. 자, 일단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 두 가지는 일단 반드시 성립하고 있단 말이지. 자, 그럼 이제 가정을 해볼 때 만약에 F3을 0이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자, 이거라고 가정하면 여기서 뭐가 되냐면 이게 없어, F1이 마이너스 1이 돼버리지. 그러니까 F1이 마이너스 1이 돼버리니까 요게 성립을 못해. 그러니까 요게 성립을 못하니까 F2가 1이어야 돼. 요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제 만약에 다시 F2를 내가 만약에 0이라고 가정을 해봐. F2가 0이라면 이게 성립을 안 하고 이게 성립을 안 하니까 얘하고 얘가 성립을 해야 돼서 근이 5개가 나와. 자, 그러니까 자, 만약에 내가 F2를 0이라고 가정을 하는 순간 무조건 F1도 F2도 F3도 F4도 F5도 다 0이 되니까 자, 이거의 모순인 거지. F2는 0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F2는 0이 아니어야 되고, 그럼 내가 F2가 0이 아니게 됐어. 그러니까 F2는 0이 아니야. 그럼 이게 일단 무조건 성립을 해야 된단 말이야. 됐지? 그러면 이제 결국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얘가 성립하거나 얘가 성립하거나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결국은 케이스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지. 자, 그럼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이제 F1이 0이라고 생각을 해봐. F1이 0이라면 이제 F1이 0이라서 이거를 지금 만족하고 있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F1이 0이 됐으니까 F3이 1이 된단 말이야. 그럼 F3이 1이 됐고 이게 만족이 안 될 테니까 F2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럼 이렇게 되면 F3이 1이 되고 F2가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리고 F4와 F5가 둘 다 0이 되는 거죠. F1이 0일 때는. 그래서 요거에 관련돼서 요 느낌을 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 1이 있고 1이 지나야 되고 4하고 5에서 0이 돼야 되며 3일 때는 양수, 2일 때는 음수. 그러니까 사이값 정리해서 요 사이에서 근을 하나 가질 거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4개의 근을 가지려면 이렇게 갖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떤 조건에 위배가 되냐면 여기 6을 잡았을 때 요 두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이 무조건 양수겠지. 그래서 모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F1이 0이면 안 되고 F3이 0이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F3하고 F4하고 F5가 전부 다 일단 0이 돼야 되면서, 자, 그럼 이번에는 F3이 0이 됐어. 그러면 이제 F3이 0이 돼서 F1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F1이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F1이 마이너스 1이 됐으니까 이게 안 되니까 F2가 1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당연히 조건을 만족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림을 그려봐도 알 수가 있는데 어차피 남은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식을 써보면 fx는 x-3에 x-4에 x-5에 ax 플러스 b 이 정도로 식이 써질 수밖에 없고, F1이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4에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결국은 a 플러스 b가 일단 24분의 1. 자, 요런 관계식을 하나 얻고, f2는 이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2a 플러스 b 얘가 1이니까 따라서 이제 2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6분의 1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뭐 연산을 열심히 하시면 되는데 계산을 해보시면 a가 마이너스 24분의 5가 나오고 b가 24분의 6이 나옵니다. 그래서 계산이 좀 귀찮을 거야. 그래서 마무리 계산을 해보시면 128에 f에 이제 2분의 5를 계산을 하시면 65가 나옵니다. 평가원 역사상 가장 계산이 좀 짜증나는 문제가 아닌가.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5번 요 정도 느낌으로 좀 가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어차피 그래프를 그려볼 수는 있는데 좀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G의 극한을 좀 해결해 보시면, 자, 0 플러스로 갈 때 F는 어디로 가고 있냐면 어차피 0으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절대값 F도 어차피 0으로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0 플러스일 땐 0인 거 쉽게 할 수 있고, 0 빼기로 갈 때는 얘는 마이너스 1로 가는데 요거 절대값 씌우면은 이제 1로 갈 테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라서 이거 똑같이 0이지. 그래서 얘가 0이라는 거 쉽게 할 수 있고, 절대값 h는 0에서 연속이네. 자, 0 플러스로 갈 때 h를 조사해 보시면 f의 0 플러스에다가 여기다 0 플러스를 대입하면 f의 0 마이너스로 바뀐다고. 0 마이너스 조사하시면 f의 이제 0 마이너스에다가 동일하게 이제 f의 0 플러스로 바뀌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딱 0일 때 조사하시면 그냥 2f0이 되니까 여기 일단 1이란 말이야. 근데 f의 0 플러스는 0이고 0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1이니까 0 더하기 마이너스 1이고, 자, 얘는 마찬가지로 이제 마이너스 1 더하기 0인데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지만 절대값을 씌우면 연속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절부반 연속인 거야. 따라서 얘가 이제 어떤 연속이냐면 절부반 연속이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죠. 얘네들이 곱한 게 이제 연속이어야 되는데 얘가 0이 아니니까 틀렸죠. 답은 3번. 자, 6번은 그냥 고1 수학을 얼마큼 잘 알고 있냐에 대한 얘기인데, 자, 요 방정식의 근의 의미는 어떻게 보시는 거냐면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Fx를 내가 그냥 y라고 치환을 한다 쳐. 그러면 이제 fy는 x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거 자체가 지금 뭐냐면 역함수거든.
따라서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항상 역함수가 갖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엄밀하게 얘기하면 부분에서의 역함수, 부분 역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의 의미 자체는 y는 fx와 y는 f의 역함수, 부분 역함수와의 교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역함수하고의 교점은 보통 이렇게 생기는 거지. 이게 만약에 이제 증가하는 부분에서는 반드시 이제 y는 x와 교점을 가질 거고, 감소하는 부분에서도 y는 x와 교점을 한 개는 무조건 가질 수 있어. 그리고 또 하나는 y는 x의 대칭으로 교점이 생긴다. 그래서 자, 실근이 이렇게 5개가 있다라고 치면은 이 5개는 무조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0하고 자, 순서대로 지금 0, 1, A, 2, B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 자, 그러니까 3차 함수가 일단 적어도 지금 실근이 5개가 나오려면 이 그 값을 가져야 되고, 자, 이렇게 생겼다 쳤을 때 y는 x가 어딘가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지. 그러면 봐봐. 자, 증가하는 부분이 요 부분, 다시 이제 증가하는 부분이 요 부분 이렇게 있죠. 감소하는 부분이 요 부분 이렇게 있어서 내가 방금 말한 걸 얘기하면, 자, 여기하고 여기가 일단 교점이고 여기 자체도 일단 y는 x와의 교점이니까 교점이야. 그 다음에 이제 요 감소하는 부분에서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게 교점이 생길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게 순서대로 그러면 얘네 둘의 교점이 대칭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1,2가 있으면 여기에 대칭이게 2,1이 대칭이게만 들어가주면 된다라는 거지. y는 x에 그냥 대칭이기만 하면 돼. 그래서 이 문제를 좀 잘못 푸시는 분들은 뭐가 있냐면, 이게 변곡점을 통과할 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가 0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교점 여기가 a고 여기 0,0이고 a, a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b, b 이렇게 들어가는데 얘가 변곡점을 지날 필요가 없어. 변곡점일 이유가 없어. 그럼 그거는 이제 잘못, 이건 비약을 저지른 거야. 근데 실제로 이 문제의 정답은 변곡점에서 발생하는 건 맞거든. 그냥 함수를 그냥 그렇게 세팅을 해줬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문제를 어떻게 푸실 수밖에 없냐면, 얘가 일단 0,0을 지나는 3차 함수이기 때문에 fx를 px의 세제곱 플러스 qx제곱 플러스 rx라고 두시고, 얘가 뭐뭐뭐 지나냐면 1,2 지나고 2,1 지나고 f'0 빼기 f'1이 6임을 이용하면 미지수 3개짜리 연립방정식을 푸시면 되는데, 이거 내가 얘기는 몇 번 했지만 미지수 3개의 연립방정식은 현 교육과정은 아니야. 근데 이 당시에는 현 교육과정이었어. 그래서 그냥 이걸 푸시면 됩니다. 네. 계산은 생략을 할게요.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fx는 x 3승 마이너스 2분의 9x제곱 플러스 2분의 11x가 나올 거고, f5 구하라 그러면 40이다. 이렇게 결론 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냥 계산하시는 문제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계산을 하세요. 아셨죠? 자, 7번. 너무 유명한 문제고, 자, 일단 항등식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3차 함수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연속인 함수 gx가 있다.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 항등식이라는 거고, 항등식 만났으니까 수치 대입부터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 그래서 0을 넣어보시면 f의 0 곱하기 g0이 0인데 얘가 0이 아니기 때문에 f0이 0인 거야. 그리고 이제 보통은 마이너스 3도 넣어볼 수 있는데 마이너스 3을 넣어볼 필요는 없는 거지. 왜냐면 f 마3하고 g의 마3이 0이긴 한데 g의 마이너스 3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어쨌든 f는 x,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요 정도 이제 작성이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g0이 1이래. 근데 지금 gx를 다시 쓰면 결국 양변에 이제 x를 지웠다 치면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분의 x 더하기 3 이렇게 되는데, 자, 당연히 이거는 x가 0이 아니면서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도 0이 아닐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근데 어쨌든 얘가 일단 0에서 일단 정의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실수 전체에서 정의가 돼 있으니까, 실수 전체 집합에서. 그럼 0에서는 어떻게 해야 연속을 만들 수 있냐? 당연히 이제 g0을 줬으니까 g0과 limit x가 0으로 갈 때 gx의 극한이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럼 이게 b분의 3이기 때문에 걔가 1이니까 일단 b가 3이라는 걸 얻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떤 이제 결국 이제 gx의 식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3분의 x 더하기 3이 되는데, 자, 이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분모가 더 이상 0이 되면 안 돼. 근데 이거는 괜찮아. 얘가 만약에 x 플러스 3을 인수로 가지면 이 마이너스 3에선 연속이 되게 할 수가 있지만, 근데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제 뭔가가 또 하나가 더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다른 인수 하나가 더 있을 건데, 다른 인수 하나가 더 있어서 그 인수에선 이제 무조건 이제 연속이 적어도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그냥 단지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니까 판별식, 그러니까 0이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판별식이 이렇게 되니까 이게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니까 a는 2루트 3과 마이너스 2루트 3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범위가 나오는 거고 연속 조건을 쓴 거지. 자, 그러고 나면 이제 f1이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f1이 이제 1 더하기 a 더하기 3인 건데, 그러니까 4 더하기 a가 되는 건데 얘가 자연수여야 되고요. g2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g2는 여기가 5고 7 더하기 2a가 돼서 얘가 이제 최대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럼 a가 최대일 때는 요 구간 안에 3일 때니까 a가 3일 때. 그래서 답은 13분의 5가 되면 되겠다. 자, 마지막 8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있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 gx가 있어. 근데 일단 0, f의 0,0에서의 접선과 0,0에서의 접선과 g의 2,0에서의 접선이 있는데 걔네들이 모두 x축이래. 그럼 여기서 일단 g는 결정이 되지. 이 문장을 읽어보시면 gx는 무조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다. 요 2에서 접해야 되니까 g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일 수밖에 없다. 자, 요게 결론이 날 거고, 근데 이제 2,0에서 y는 fx에 그은 접선의 개수가 2다. 요건데 일단 f는 x제곱을 일단 요 말 가지고 f는 x제곱을 인수로 들고 있다라는 거 쉽게 알 수 있고요. 자, 근데 그럼 생각을 해보시면, 자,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는 fx 위의 점은 변곡 접선 위거나 아니면 곡선 위의 점이라는 거야. 2,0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이런 거죠. 만약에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혹은 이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이걸 놓치시면 안 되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어. 그럼 여기가 0인 거야. 근데 사실 이때 그냥 바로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0이 되면 2,0이 그냥 이런 데 있으면 된다고. 그러면 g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이러면 교점이 없는 거니까 그냥 이때가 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앞에 두 개가 답이 아닌 이유는, 자, 여기가 0이라고 생각을 하면 2,0의 위치는 변곡접선 그었을 때 여기 거나 여기 써야 돼. 모순이지. 그러니까 2,0 여기 쓸 수도 없, 여기가 이제 2,0의 위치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요 그림에서는 여기에 0이 있고 변곡접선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거나 여기가 2,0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다의 모순이죠. gx가 이렇게 생길 테니까 실근수가 한 개가 될 수가 없다.
그래서 결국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은 이렇게 생겼을 때인 거고, 여기 0이고 f는 이제 x 3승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요 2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테니까 여기가 이제 4야, 4. 마이너스 4. 자, 그럼 그렇게 되시면, 자, 여기가 2죠, 일단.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0, 마이너스 2를 지난 직선 여기쯤이 되니까 요렇게 접할 때, 요때와 요렇게 접할 때, 요게 이제 답인 거지. 자, 요쪽은 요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아마 얘기를 했지만, 자, 요 길이가 지금 얼마냐면 요 길이가 지금 2가 되기 때문에 2가 항상 뭐냐면 AD제곱과 같아. 그러니까 이게 D제곱이야. 그러니까 요 접점이 지금 여기까지의 거리가 루트 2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이제 결국 루트 2 콤마, 그러니까 루트 2에서의 미분계수가 이제 k의 최소값인 거니까 이 함수가 이제 x-2의 제곱인 거잖아, 마이너스. 그래서 요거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2의 x-2니까 루트 2를 대입을 하시면 마이너스 2의 루트 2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게 낫겠지? 4 마이너스 2 루트 2. 이게 이제 최소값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최대값은 여기서도 뭐 그냥 기교를 쓸게. 자, 요 길이가 지금 2가 되기 때문에 요것도 차함수 입장에서 보면은 요 점의 좌표가 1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왜냐면 여기가 변곡점이기 때문에 요걸 차함수로 돌렸을 때는 모양이 지금 이렇게 될 거라고. 저 접선과 차함수로 돌렸을 때. 근데 지금 요만큼의 간격이 지금 2가 되는 거기 때문에 최고차항이 또 1이잖아. 그럼 요 길이가 이제 4가 될 테니까, 여기가 지금 0인 거니까 요 간격이 지금 2가 될 수밖에 없어서 여기가 좌표 1일 수밖에 없다고. 근데 그냥 계산해서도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3일 수밖에 없는 거지. 얘가 최대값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걔네들이 이제 어쩌고저쩌고 하라 그랬으니까 계산을 하시면 알파가 이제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하시면 되는 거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하시면 2루트 2 마이너스 1이 나와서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2가 나와. 그래서 제곱해서 더하면 5가 된다. 이렇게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